반갑습니다. 이번 토벌 때 훈련생들의 교육을 맡은 독사조교입니다. 이번 토벌 지역은 몽환궁전 힐데브리뉴 던전으로 몽환군단 퀸과 아브렐슈드 총 2명의 보스를 상대해야 합니다. 두 보스 모두 즉사 패턴이 있기 때문에 목숨을 부지하고 싶다면 교육에 집중하셔야 할 겁니다. 첫 번째 보스는 몽환군단 퀸으로 두 번의 즉사 패턴과 다수의 광역 공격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이며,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광역 패턴들을 회피하며 틈틈이 보스를 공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광역 공격 중 대부분 위치가 고정되기 때문에 패턴에 익숙해지면 쉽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먼저 즉사 패턴입니다. 즉사 패턴은 밀려오는 해일을 거울을 통해 해일 반대편으로 이동하여 회피하는 패턴으로 한 패턴당 두 번의 해일을 회피해야 하며 둘 중 한 번이라도 피격되면 죽게 되는데, 패턴이 시작되면 중앙으로 이동하여 해일의 방향을 확인한 뒤 자신이 이동할 거울로 위치하여 거울을 이용해 해일의 반대편으로 이동하면 회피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거울은 같은 색이 한 쌍을 이루며 상호작용할 경우 같은 색의 거울이 위치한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거울의 배치는 제각각이기 때문에 해일 반대편에 위치한 거울만을 골라 상호작용해야 합니다. 여기서 보라색 거울은 센터로 이동하는 함정이기 때문에 보라색 거울을 제외한 안전한 거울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즉사 패턴은 한 번 이동할 경우 다른 거울로 이동할 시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자신이 안전한 거울을 찾았다면 핑을 통해 파티원들에게 위치를 알려주는 것이 좋고, 자신이 찾지 못했다면 눈치껏 파티원들 따라 움직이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즉사 패턴은 퀸의 체력이 8줄과 5줄일 때 사용하기 때문에 체력바를 확인하고 미리 센터로 이동하여 패턴을 대비하는 것이 좋으며, 두 번째 즉사 패턴이 끝난 뒤에는 여러가지 광역 패턴들이 추가되어 상대하기 힘들어지기 때문에 시간 단축을 위해 궁극기와 같은 강력한 기술들을 이 타이밍에 몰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몽환군단 퀸의 중요 공격 패턴입니다. 돌진 패턴은 최대 2번에서 3번 순간이동하며 대상에게 돌진 피해를 입히는데, 움직임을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돌진 패턴이 끝난 후에 공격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자 패턴은 넓은 범위의 광역 공격을 가하는 패턴으로 회전하는 안전지대를 따라 회피 가능하며, 회전 방향은 기술 사용 전 구슬의 회전 방향을 확인하면 알 수 있는데, 안전지대의 시작 지점이 항상 퀸의 후방이기 때문에 시작 모션을 취할 때 방향을 확인하며 퀸의 후방으로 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패턴들 이외에 여러가지 광역 패턴들을 사용하는데 범위는 넓지만 보고 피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앞에서 설명해준 패턴들만 주의한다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보스 아브렐슈드입니다. 아브렐슈드는 두 번의 전투를 치러야 하며 첫 번째 전투에서는 두 번의 특수 패턴, 두 번째 전투에서는 두 번의 무력화 패턴과 두 번의 전멸 패턴을 가지고 있는 상당히 까다로운 보스이기 때문에 공략을 반드시 숙지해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전투의 특수 패턴입니다. 첫 번째 전투의 특수 패턴은 돌굴리기 패턴으로 아브렐슈드의 체력이 14줄과 8줄일 때 패턴을 사용하는데 아브렐슈드가 중앙으로 이동한 뒤 하늘로 떠오름과 동시에 땅이 기울어지며 위에서 아래로 거대한 돌들이 굴러오기 시작합니다. 돌에 맞게 되면 아래로 멀리 튕겨나가게 되며 맵 끝으로 튕겨나갈 경우 소용돌이 치는 칼날에 2차적인 피해를 입게 됩니다. 패턴 클리어 방법은 일정 시간이 지난 뒤 가이드 알림과 함께 무작위 파티원에게 표식이 생성되고 몇 초 뒤 표식 위로 유성이 떨어지는데 표식 대상이 아브렐슈드에게 근접하여 유성을 맞춰 무력화시켜야 패턴을 멈출 수 있으며 실패하게 되면 계속해서 굴러오는 돌을 피하며 다음 표식을 기다려야 합니다. 각각의 돌들은 속도가 다르고 아브렐슈드 또한 중앙에서 계속해서 공격하기 때문에 공격보단 회피에 집중하는 것이 좋으며 피격 이상 면역이 붙어있는 스킬을 활용하면 넉백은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전투의 무력화 패턴입니다. 무력화 패턴은 아브렐슈드의 체력이 35줄과 26줄일 때 사용하는 패턴으로 에페르니아의 공격을 막는 아브렐슈드를 무력화해야 합니다. 무력화 패턴은 무력화 수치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회오리 수류탄이나 점토 수류탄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하며 무력화 패턴 전에 스킬을 돌리지 않도록 체력바를 확인하며 무력화 스킬을 아껴야 합니다. 또한 배틀 아이템의 쿨타임이 돌기 전에 다음 무력화 패턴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무력화가 부족한 파티라면 딜을 중지하고 배틀 아이템의 쿨타임을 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무력화 패턴의 경우 무력화하지 못하면 전멸하기 때문에 배틀 아이템을 가급적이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전투의 전멸 패턴입니다. 전멸 패턴은 아브렐슈드의 체력이 16줄과 8줄일 때 사용하는 패턴으로 패턴이 시작되면 파티원 중 한 명은 징표, 나머지 3명은 캐릭터 전방으로 빗줄기가 생성되는데 징표로 지정된 대상을 향해 3명 모두 빗줄기를 일치시켜야 이후에 낙하하는 메테오를 피할 수 있으며 만약 한 명이라도 빗줄기를 일치시키지 못했다면 모든 파티원이 감금 상태가 되어 낙하하는 메테오를 맞고 전멸하게 됩니다.
전멸 패턴은 실수가 가장 많은 패턴으로 징표인 대상이 움직이거나 징표에 너무 가까이 밀착할 경우 실패할 가능성이 크며 메테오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렐슈드의 체력바를 확인하여 패턴 시작 전 미리 맵 끝으로 이동해 메테오의 범위를 최대한 좁히는 것이 유리하며 빗줄기 대상자들은 패턴이 시작되면 징표 대상자와 거리를 두었다가 서서히 좁히며 방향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전멸 패턴 두 번째의 경우 두 명의 빗줄기와 한 명은 원형고리가 생성되는데 여기서 팁은 원형고리 대상자가 먼저 자리를 잡은 뒤 징표 대상자가 고리에 들어가고 이후에 빗줄기를 맞춰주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입니다. 몽환의 기운 해제 유무는 징표 대상자 머리 위에 있는 스택을 확인하면 알 수 있으며 화면이 멀어지면 즉시 이동기를 사용해 범위에서 빠르게 이탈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투의 경우 실수하면 바로 전멸하기 때문에 체력바를 주시하며 미리 패턴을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아브렐슈드의 첫 번째 전투 공격 패턴입니다. 부채꼴 폭발 패턴은 아브렐슈드 전방에 부채꼴 범위로 폭발이 일어나는 패턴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순차적으로 폭발하기 때문에 폭발이 모두 끝난 뒤 진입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십자 구체 패턴은 아브렐슈드를 중심으로 십자 방향에서 구체가 모인 뒤 다시 발사하는 패턴으로 구체가 모일 때 지나간 자리로 이동하면 2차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감금 패턴은 아브렐슈드가 자신 주변에 환영을 소환하여 부채꼴 범위에 브레스를 발사하는데 브레스에 맞게 되면 감금 상태에 걸리게 되니 반드시 피해야 하며 맞는 타이밍에 회피기를 사용하면 감금 상태는 피할 수 있습니다. 구체 발사 패턴은 아브렐슈드가 구체를 발사하여 원거리 피해와 암흑 상태를 만드는 패턴으로 몸 주변에서 구체가 빙글빙글 돌고 있을 때 거리를 벌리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가시 패턴은 바닥에 일렁이는 검은 그림자가 생성되고 후속타로 가시가 올라오며 공격하는 패턴으로 바닥에서 빠르게 이탈하면 가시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구체 분열 패턴은 전방으로 한 개의 구체를 발사하고 구체는 사거리 끝에서 분열하여 다시 돌아와 피해를 주는 패턴으로 구체가 분열하여 다시 되돌아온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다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폭발장판 패턴은 아브렐슈드가 몇 초 뒤 폭발하는 원형의 장판을 생성하는 패턴으로 패턴 자체는 위협적이진 않으나 다른 패턴과 연결될 경우 피하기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전투의 공격 패턴입니다.
두 번째 전투는 이전 기술들이 강화되며 새로운 패턴들이 추가되기 때문에 추가된 패턴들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몽환조이기 패턴은 아브렐슈드가 제자리에서 기를 모아 터뜨리는 모션을 시작으로 파티원 전원에게 5초간 유지되는 몽환조이기라는 디버프가 생성되며 지속시간이 끝나게 되면 자신의 자리에 장시간 지속되는 원형의 장판이 생성됩니다. 이때는 모든 공격을 멈추고 재빨리 사방으로 흩어져 최대한 바닥을 멀리 깔고 오는 것이 좋습니다. 감옥 패턴은 아브렐슈드가 자신을 중심으로 서서히 좁혀지는 원형의 감옥을 형성하는 패턴으로 감옥 끝에 있으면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기 때문에 감옥 밖에 있다면 감옥이 없어진 뒤 진입하는 것이 좋고 안에 있다면 감옥 중앙에서 감옥이 좁혀지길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도넛 패턴은 아브렐슈드를 중심으로 큰 범위의 도넛 공격을 하는 패턴으로 장판에 닿게 되면 암흑 상태에 걸리게 되니 주의해야 하며 재빨리 안전지대로 이동한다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유성 소환 패턴은 아브렐슈드 근처에 차원문이 생성되며 몇 초 후 유성이 소환되어 날아오는 패턴으로 유성은 타격 범위가 크고 다단 히트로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가장 주의해야 하는 패턴이며 패턴 파악 즉시 모든 것을 멈추고 회피에 집중해야 합니다. 반원가시 패턴은 아브렐슈드 전방으로 반원 형태의 가시 공격을 하는 패턴으로 가시가 올라오기 전 범위를 벗어나면 가시 피해는 피할 수 있지만 바닥에 닿게 되면 암흑 상태에 걸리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암흑 불길 패턴은 맵 끝에서부터 일자 형태의 암흑 불길이 차례로 지나가는 패턴으로 패턴 자체는 위협적이진 않지만 여러 패턴과 맞물릴 경우 2차적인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불길이 지나간 이후에 공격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몽환궁전 힐데브리뉴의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독사조교였습니다.